안 시켜놔갖고.
이게 파업이 안 된 거죠?
예, 파업 안 된 거예요.
<laughs>
많이 빠졌어도 그래도 예쁘네.
처음에 나왔던 친구들, 그 친구들은 이게 진짜 트리칼이에요, 진짜.
예,
<laughs> 지금 나오는 요 라인들이 이 조합. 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쌩쌩쌩쌩쌩 생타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을 크레스티드 게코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정말 한 번쯤은 꼭 보셨고 그 다음에 봤을 법한 그런 곳에, 유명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곳이냐? 여기가 군포 당동에 위치한 지오 크레스티드 게코 브리더님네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지금 양쪽으로만 보셔도 엄청난 이 네오박스들이 보이시나요? <laughs> 진짜 제가 개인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많은 크레스티드 게코 그리고 이렇게 많은 네오박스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 따로 긴 말 할 필요 없이 지오 하면 또 트리칼부터 시작해가지고 드디어 나왔습니다. 슈퍼 달마, 슈달 아이들, 그리고 당연히 고퀄리티 릴리까지 아이들 전부 다 만나지는 오늘 못하지만 베이비부터 해가지고 성체 그룹까지 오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이들 다 보여주지는 못하잖아요, 그쵸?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혹시 메인 그룹, 아, 요 정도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와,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어흥. <laughs> 혹시 그런 아이들 위주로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요 아이는 이제 작년에 해충한 아이인데, 레이라 그래갖고 지금 발색은 다 안 올려놨는데,
네. 네. 와.
지금 two face가 됐어요. <laughs>
<laughs> 어? 아, 이쪽이 지금 pie up이 하나도 안 된 거고.
이쪽도 파업이 아닌데 여기는 완전 빠졌고 여기는 조금 올라와 있고,
네. 아, 이게 지금 조금 올라와 있는 거죠.
예, 분무 하나도 안 해놔갖고.
그러게요.
<laughs>
<laughs> 진짜 분무질이 하나도 안 돼 있구나. 아, 그러면 전부 다 파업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건가요?
그쵸, 제가 파업을 잘 안 시켜놔갖고 아침에만 살짝 분무하고서는 분무를 안 해줘요.
아, 정말요? 아, 근데 이게 파업이 안 된 거죠?
<laughs> 예, 파업 안 된 거예요.
<laughs> 와, 진짜, 아, 요 친구 조금 이따 만나고, 와, 요 친구 지금 암컷인가요?
예, 예, 암컷이에요. 레이라는 친구고 작년에 이제 사또랑 이제 예, 홍이랑 해갖고 나온 아이예요.
네. 사또요? 네. 그러면 사또하고 홍이요?
예.
사또하고 홍이도 봐야겠네요, 그럼. <laughs> 와, 요 친구 제가 또 한번 이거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어흥. <laughs> <laughs> 자, 여기 와, 이 친구도 진짜 끝까지 완전 다 차올랐는데 방금 대표님이 홍이랑 누구 말씀해 주셨죠?
형이랑 사또예요.
사또.
사또는 이제 바부 아이인데 나이가 좀 많이 먹어갖고 발색은 다 빠져 있어요, 지금.
네. 아, 크레스티드 게코도 나이가 들면 발색이 빠지나요, 많이?
좀 tangerine 색깔 강한 애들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나이가 들면서.
오, 오, 네.
얘가 이제 사또라는 아이인데 원래 주황색이었는데 지금은 완전 노랭이가 됐어요.
아, 진짜요?
<laughs> 예.
아, 이 크레스티드 게코들도 tangerine 아이들은 나이가 들면서 색깔이 빠지는구나. 이 친구는 지금 mating 들어간 건가요?
예, 이 아이도 이제 작년에 hatching한 아이인데 이제 full cover drippy 트위칼이에요.
네.
지금은 이제 발색이 없긴 한데.
아, 이 친구도 지금 발색이 빠진 거예요?
<laughs> 예, 완전 빠진 상태예요, 지금.
신기하다. 근데 둘 다 tangerine 아이들인 거죠?
예.
우와, 이것도 처음 알았네요. Leopard gecko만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와, 이 친구도 barb line 트위칼이고, 이 친구도,
요거는 순혈 barb.
진짜요?
예, 미국에서 온 barb고, 이 아이는 이제 요 barb 딸이죠, 작년에.
오, 오, 네.
예.
<laughs> 지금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해주고 계시지만, 이 친구들이 굉장히 고가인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 친구 그러면 베이비가 혹시 있나요, 그러면?
아, 사또 애기요?
네.
사또 애기들은 많이 있습니다.
오, 베이비들을 보면 그 어떤 퀄리티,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도 이제,
오, 트위칼.
예, 좀, 이 아이는 좀 색상이 좀 강한 아이고, 이런 아이도 있고요.
아, 진짜 이렇게. 네. 와, 이 친구 이쁘다.
이 아이도 지금 발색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laughs> 오, 아, 그래요?
<laughs> 예, 죽어도 그래도 색감이 빠졌어도 그래도 이쁜 아이니까 이런 애들은.
오, 네. 너무 이쁜데요? 저는 오히려 지금 이렇게 색 빠져있는 모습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 색감 자체가.
<laughs> 이런 아이들도 다 테이칼이고.
와, 예뻐요, 예뻐요, 진짜. 아, <laughs> 파이업된 모습을 봐야 되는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이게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지금도 이쁜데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그래요, 대표님. 아, 진짜 이쁜 모습. 와.
얘는 항상 발색이 좋아요.
아, 진짜요?
예, 노발색이어도 항상 얘는 발색이 요래요.
와, 얘가 진짜, 진짜 호랑이네요.
예.
어흥.
그러니까 저런 애들은 약간 tangerine 요 색깔이랑은 좀 틀리게 올라와요. 발색이 올라오면은.
오. 아, 다른, 지금 처음에 나왔던 친구들. 그 친구들은 파이업.
예, 약간 오렌지 색깔, 약간 만다린 색깔 그런 색깔이 나고, 이런 애들은 조금 약간 붉은 주황빛으로 이제.
오. 아, 진짜요? 오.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와, 근데 이 친구도 진짜 이쁘다.
이 아이도 작년에 해칭한 아이예요.
와.
이 아이도,
와. 아, 진짜 이쁜데요? 이게 파이업이 안 된 거잖아요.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발색이 나오지? 아, 진짜 이뻐요. 여기 보면 진짜 이 호랑이 무늬가 와, 이게 진짜 테이칼이네요, 진짜. <laughs> 옆구리 보면 진짜 뭐 빠져있는 부분이 없네요.
예, 얘도 풀 커버리어갖고
네, 풀 커버인데 또 이렇게 화이트 월까지 진짜 많이 올라와 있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렇게 살짝살짝씩만 보더라도 지금 전부 다 지금 호랑이, 여기 호랑이 굴이에요, 여러분. <laughs> 와, 근데 이 친구 진짜 미쳤네, 진짜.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laughs>
얘도 발색이 항상 좋은 편이에요.
아, 진짜요?
예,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진짜 이거 백두산 호랑인데요, 대표님? <laughs> 와, 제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 눈으로 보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안 믿겨요, 여러분. 뭐가 안 믿기냐면 진짜 저 이런 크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진짜 백두산 호랑이 같죠? <laughs> 지금 여기 밑에 올라오는 화이트 월이 약간 그 눈 내린 백두산, <laughs> 그리고 옆구리에 이 올라오는 요 라인들이 이 조합 자체가, 이 옆구리 조합 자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요 친구는 대표님의 따로 이름이 있겠죠?
불사라는 아이예요.
불사요?
예,
혹시 이름의 뜻이 있나요?
없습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와, 진짜 나 이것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대표님 죄송합니다. 잠시. 어흥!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와. 이 친구 베이비 때부터 키우신 건가요?
이 아이는 베이비 때부터 키운 건 아니고 제가 아는 동생네서 갖고 온 거예요.
네. 네. 아, 훔쳐오신 건가요?
저 업어왔다고 해주세요. <laughs>
<laughs> 친구 그러면 아가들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있을까요?
예, 있어요.
아, 정말요?
아이 보여드릴까요?
네네네네.
예. 이 아이가
와, <laughs> 진짜
저희 아이입니다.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진짜 똑같이 생겼죠, 여러분. 방금 보신 아이랑 진짜 데칼코마니. <gasps> 이 옆구리 보세요. 아, 대표님 왜 파이어 안 시켜줬어요? <laughs> 진짜 숨길 수 없는 퀄리티가 나오네요. 약간 그 원빈이 마스크 쓰고 모자로 가린다고 해도 그 후광이 안 가리는 것처럼. 그쵸, 여러분? 지금 제 구독자분들 여태까지 크레스티드 게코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 느낌이 뭔지 아시겠죠? 지금 파이어업이 안 됐는데도 요런 느낌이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옆에 <laughs> 대표님이 살짝 다른 아이 올려놨는데 <laughs> 이 친구도 백두산 호랑이 나왔습니다, 지금. <laughs> 와, 여기, 네, 위에서만 봐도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와, 저 뭐 옆에 이렇게 뭐 있는 애들 진짜 다 호랑이 친구들만 이렇게 있고, 이 친구 아까 본, 와,
이 아이가 이제 샤샤라는 아이.
샤샤요?
예, 많이 이제 좋아하시던, 이제 이 아이가 2년 전 나온 아이인가? 사또 애기예요, 얘도. 발색도 얘도 많이 지금 나이가 조금 이제 들어서 좀 빠졌는데,
아, 근데 이 파이업 되면 여러분들 보이죠? 여기 흰 기둥 <laughs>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다 꽉 차 있잖아요, 옆구리가. 아, 파이업 된 모습 보면 팬티 한 3장 챙겨왔어야 될 것 같은데.
인스타에 있을 거예요. <laughs> 파업된 사진은.
<laughs> 이 친구들은 릴리인가요, 대표님?
<laughs> 트위칼이에요, 다.
얘네들 다 트위칼이에요?
예, 얘네들도 다 트위칼이에요.
얘 트위칼이에요, 대표님?
예, 트위칼이에요.
아, 이 친구가 트위칼이구나.
예,
아니, 저 진짜 저 릴리 보는 것 같아요. 릴리, 고컬 릴리 보는 것 같아요. 약간 진짜 실제로 눈으로 보면요, 여러분, 파이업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진짜 지금 약간 백호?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진짜 릴리인 줄, 아, 릴리니까 안 보여주시는구나 대표님이 했는데 <laughs> 릴리가 아니라 이 친구 트위칼 친구라고 합니다. 와, 지금 이 친구도 트위칼.
다 트위칼이에요, 얘네들.
<laughs> 이 친구 둘이 짝은 아니죠?
예, 둘 다 암컷이에요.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어울리죠, 둘이?
<laughs> 금지된 사랑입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살찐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와, 옆구리도 그렇고. 왜 관심 보이는 것 같지? <laughs> 아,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이뻐.
오, 왜 흥분했어?
야, 왜?
흥분했어.
왜?
<laughs> 예, 쳐다보고 있네. 밥 주는 줄 알고.
오, 아,
네, 요즘에 또 drippy가 인기잖아요.
네.
이렇게 drippy 트위칼.
와, 이 친구도 파업이 되면 진짜 호랑이 한 마리일 것 같은데.
그래도 발색이 얘들 좋은 편이에요, 항상.
이 drippy라는 게 대표님, 이 위에서 그냥 아래로 떨어지면 drippy라고 하는 건가요?
예.
요 라인이?
그쵸, 릴리처럼, 릴리가 대부분 drippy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노멀 아이들 중에서도 이제 그렇게 릴리 drippy처럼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drippy라고 하죠. 내려오는 거를 전체적으로.
애들이 그냥 다 차올라 있네요. 그냥 끝까지 다. 이렇게 보면 여백의 미가 없어요, 대표님. 너무. <laughs>
이 아이도 drippy 트위칼이에요. 이 아이도 작년 말 12월 달에 나온 아이인데,
와.
이 아이도 이제 drippy도 있고 full coverage 이제 화이트 크라운이랑.
아까 전에 그 백두산 호랑이 있죠?
네.
그 친구랑 요 친구랑 완전 제 스타일인 거예요. 와, 근데 요 친구 너무 예쁘다. 요 약간 크림 색깔? 요 크림 약간, 네.
크리폴? 네.
요 느낌이 딱 요렇게 올라와 있고 요 베이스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조합 자체가 요런 약간 그 진짜 그 제가 항상 하는 말 있거든요. 로제 파스타 같은 그런 느낌?
얘 이름이 로제예요.
<laughs> 아, 진짜요?
네. 로제 파스타 색감이기도 하고, 그 블랙핑크 로제를 좋아해서
네.
아, 잠깐만요. 로제 친구 너무 떨어요. 손이 떨려요.
이쁘니까 이제. <laughs> 네, 그래서 얘도 로제예요.
아, 이쁘니까. 오, 제가 또 이렇게 이름을 알아맞혔습니다, 여러분. 진짜 수천 마리 크레들을 찍으러 다녔었거든요.
네.
근데 한 번도 안 나왔던 친구가 있어요. 뭐 중간에 나왔을 법한 하지만 한 번 더, 네, 슈달.
잘 보여드릴까요?
슈달 친구들 또 구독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슈달을 어디 가서 많이 못 봤어가지고.
다른 이렇게
네. 근데 제가 지금 <laughs> 여러분들 드디어 <laughs> 나왔습니다.
네.
진짜 슈달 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잘하신다는 제가 웬만하면 수입을 거의 안 해요. 이게 발색이 올라오면 여기들이 다 종이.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게 무슨 말?